인간의 피할 수 없는 숙명, 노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레 근육이 감퇴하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걷거나 계단을 오르기 어려워하시지요. 이에 과학자들은 적은 양의 전류만 흘려줘도 근육이 수축한다는 원리를 이용해 근육 발달과 재활을 돕는 여러 기술들을 연구해왔습니다. 물리치료기, 저주파 자극기, EMS 등이 모두 전기를 통해 인위적으로 근육을 제어하는 장비들이지요. 하지만 이런 제품들은 이미 프로그래밍된 시간과 패턴으로만 작동하기에 사용자 의도를 알지 못하거나 단순 반복 동작에만 적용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때 ETRI가 사용자가 하고자 하는 동작을 파악해 모든 신체 활동을 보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름하여 고령인을 위한 착용형 보행보조 시스템. 노약자분들이 움직임에 필요한 근육이나 에너지 소모량을 줄여주어 쉽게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종아리나 허벅지, 허리 등 원하는 곳에 패치를 붙이기만 하면 근육에 적절한 미세전기 신호를 보내면서 운동을 보조하는 방식입니다. 시스템은 탈부착 패치와 950g의 가벼운 무게를 지닌 장비로 구성되어 레깅스를 입으면서 가릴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가볍고 부피가 작아 착용의 부담도 적습니다.
사용자의 근육에 미세한 전류를 인가해서 근육을 수축시키는 기술을 기능적 전기 자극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그 기술로 인해서 사용자의 근육에서부터 측정되는 근활성 정보가 상당 부분 왜곡되게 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기술은 그 왜곡된 근활성 정보로부터 사용자의 동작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의도에 맞게 보조력을 제공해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계가 사용자의 동작을 알고 돕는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연구진은 복잡한 자발근 활성 신호 검출 정확도를 98%까지 향상시키는 알고리즘을 만들면서 본 기술을 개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ETRI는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 삼육대학교와 위탁 연구를 통해 고령인을 대상으로 임상시험도 2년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신체 기능평가 점수가 향상되었고 보행 속도와 근육량 증가 등 보행 개선 효과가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개발한 기술은 특정 활동이나 특정 분야에만 적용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의 거의 모든 동작을 다 보조할 수 있기 때문에 고령인들을 위한 활동 보조 또는 자기주도적 재활이 필요한 재활 분야, 그리고 근육 강화를 위한 홈트레이닝 분야에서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향후 연구진은 운동 상황 및 근육 관련 임상 데이터를 더 확보해 완성도를 높이면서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와이어 구동 등 다른 종류의 근력 보조 방식을 복합적으로 이용하는 연구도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흘러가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지만 ETRI 기술을 활용해 노약자분들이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